어떻게 할 거야?
애 생각해서라도 지우는 게 맞다고 봐.
그렇긴 한데 너무 쉽게 결정하는 거 아닌가 싶네. 아직 시간 좀 있으니까 좀 더 생각해보는 건 어...
이럴 때일수록 감정보단 현실을 봐야 돼.
알겠어.
어떻게 할 거야?
솔직히 낳고 싶은 마음이 더 커.
아,
근데 혼자 키울 자신은 없어.
그럼 지우는 게 맞는 것 같아.
그치?
어떻게 할 거야?
확실한 거지?
병원 가서 확인부터 하고 왔지.
키우면 안 될까? 아이도 너도 책임지고 싶어.
어떻게 할 거야?
낳을 생각 없어.
그럼 어떤 게?
근데 무서워. 계속 생각날 것 같아.
그래도 태어나서 고생하는 것보단 낫다고 생각해.
어떻게 할 거야?
너가 하자는 대로 할 거야.
그게 무슨 말이야. 같이 생각해봐야지.
어떻게 하고 싶어?
낳고 싶어.
그럼 그렇게 하자.
어떻게 할 거야?
지워야지.
그래, 잘 생각했어. 지금 우리 사이도 그렇고 아이 키울 능력도 안 되니까. 병원 다닐 때까지는 옆에 있어줄게.
아니야, 혼자 있는 게 더 편할 것 같아.
그래도 알겠어.
부탁할게.
어떻게 할 거야?
비용은 내가 다 감당할게.
어떻게 할 거야?
나 알 거야.
야, 너 미쳤어? 그걸 네 혼자 결정하면 어떡해?
너한테 피해갈 일 없게 할게.
지랄하지 마. 난 분명 지우라고 했다.
어떻게 할 거야?
결혼하자.